네, 안녕하십니까. 지금부터 경기용 한궁의 분해 및 조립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분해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이 뒷부분을 보시면은 이 레버가 있습니다. 이, 이 부분에 레버가 있는데 이 레버 부분을 열어주시는 겁니다. 열어주시면 이게 위아래로 움직입니다. 이 상태로 풀어주신 다음에 위로 당겨주시면 이게 위아래로 들립니다. 그 상태에서 과녁을 빼주시는 겁니다. 과녁을 빼서 잠깐 뭐 바닥에 두셔도 되고요. 그 상태에서 그 다음에 할 게 이 레버를 다시 잠가 주셔야 돼요. 이렇게. 이걸 잠가 주시지 않으시면은 뒤집으면은 또 흘러내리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뒷부분에 있는 이 레버 부분, 이 레버 부분을 꼭 잠가 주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 간단합니다. 이걸 접어야 되는데 어, 이게 안 접혀요. 왜 안 접히냐고 하면은 이 하단 받침대 부분, 이 부분이 서로 맞닿아 있기 때문이거든요. 자, 이 부분을 이렇게 구십 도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접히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뒤집으셔서 지금 각 다리마다 레버가 두 개씩 있죠. 이 두 개씩의 레버를 다 풀어주시는 겁니다. 다 풀어주시고, 그럼 중력 때문에 어느 정도 들어가겠죠? 근데 여기 끝부분이 이 두 번째 마지막 다리를 보시면 요만큼씩 남아 있습니다. 근데 이 남아있는 거는 원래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어, 왜 안 들어가지? 라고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. 다 넣으셨으면 다시 레버를 반대쪽으로 잠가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잠가 주시면 끝! 자, 이제 다시 역순으로 한궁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레버부터 풀어주시면 되겠죠. 다리에 레버를 두 개씩을 전부 다 풀어주시면 다리가 쭉 빠지게 됩니다. 근데 이때 다리를 팍 너무 세게 당기면 이 다리가 빠질 수도 있어요, 구조상. 그래서 살짝만 다 뺀 다음에 하나도 안 빼주시면 조금 들어가 있는 상태로 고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살짝살짝씩 당겨준 다음에 레버를 잠가주는 겁니다. 이것도 당겨주고 잠그고 당겨주고 잠그고 당겨주고 잠그고 당겨주고 잠가주는 겁니다. 자, 그럼 고정이 됐죠? 다리가. 그 다음에 펴주시는 거예요. 자, 네, 이제 펴주셨죠? 이 상태에서 사실 이게 구십 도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대로 돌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. 근데 처음에 맞춰놓지 않았거나 처음에 잘못 잡혀 있는 경우에는 다시 세팅을 해야겠죠. 자, 그런 경우에는 뒤에 보시면은 또 마찬가지로 레버가 있습니다. 이쪽에 레버가 두 개씩 있습니다. 레버를 풀어주시면 위아래로 움직이겠죠. 또 레버를 풀어주시면 또 위아래로 움직이게 됩니다. 이거를 맞춰주실 때 정면에서 보셨다고 가정을 하고 가장 먼저 이 하단 받침대에 수평을 맞춰주시는 겁니다. 수평을 맞춰주신 다음에 쭉 올리셔서 이제 수평이 맞았다고 하면 뒤에 레버를 엄지손가락으로 잠가 주시는 겁니다. 자, 실제로 뒤에 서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방식대로 하면은 이게 수평이 맞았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하실 때는 동일선상에서 눈높이를 맞추셔서 쭉 올려주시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수평이 맞았는지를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으로 아래 부분을 받쳐주신 상태에서 뒤에 있는 이 검지손가락으로 레버를 살짝 내려주신 다음에 꾹 눌러서 잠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하실 부분은 이 뒷부분에 있는 레버를 다시 풀어주셔야지 이게 올라가겠죠? 자, 그 이후에는 이 한궁 과녁을 하단 받침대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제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상단 부분의 받침대가 이제 과녁 뒤에가 있죠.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위로 쭉 빼주시는 겁니다. 자, 빼주신 다음에 자, 이제 이 부분이 또 중요합니다. 자, 상단 받침대 부분을 올려주신 상태에서 손 꿈치로 이 뒷부분을 눌러주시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이 중앙 부분에 있는 튀어나온 부분을 잡아주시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눌러주시면 스프링이 있어서 왔다 갔다 하겠죠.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주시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앞에서 봤을 때도 이 부분에 딱 물려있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 부분을 밑으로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자, 뒷부분을 다시 돌려주시면 아까 레버를 풀렀었죠? 레버를 다시 잠가 주셔야 됩니다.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자, 이 레버의 위치는 무조건 가장 아랫부분까지 내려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아주 살짝만 뭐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라도 밑에서 들려 있으면 제대로 고정이 되질 않습니다. 레버를 내려도 고정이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장 밑부분까지 밀착을 시켜준 다음에 그 다음에 레버를 내려주셔야 움직이지를 않습니다. 제대로 고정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면 위에 상단 받침대 부분을 꾹 눌러주신 상태에서 이 레버를 맨 하단으로, 최하단으로 내려주신 다음에 잠가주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정면에서 한궁 과녁을 봤을 때 수평이 맞는지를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. 만약에 수평이 맞지 않았다 하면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 하나는 하단 받침대 부분이 수평이 맞지 않았다거나 또는 어, 세 개의 다리가 전부 다 펼쳐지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만약에 수평이 맞지 않았다고 하면 다시 한번 이 하단 받침대 수평 정도와 다리가 다 펼쳐져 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설치가 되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.